안녕하세요. 사십오 년 경력의 심장내과 전문의 한기준입니다. 여러분 혹시 고기를 먹어야 힘이 난다며 삼겹살, 갈비, 오리고기를 즐겨 드시나요? 그런데 가슴이 답답하거나 숨이 차셨던 적이 있으신가요? 나이 들면 원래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셨죠. 얼마 전 칠십육 세 박재훈 할아버지가 응급실에 실려왔습니다. 심장이 멈출 뻔한 위급한 상황이었죠. 할아버지는 당황하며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티비에서 몸에 좋다고 하는 고기만 골라 먹었는데 왜 제가 응급실에 누워있나요? 검사 결과를 보고 저도 충격받았습니다. 할아버지가 매일 드신 그 고기 여러분 냉장고에도 있을 겁니다. 놀랍게도 육십 대 이상 한국인 열 명 중 아홉 명이 즐겨 먹는 고기들이 매년 십이만 명을 응급실로 보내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면 건강을 잃고 십 년을 잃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보신다면 십 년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는 비결을 알게 될 거예요. 절대 드시면 안 되는 치명적인 고기 네 가지를 확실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고기들은 정말 위험하니 지금 당장 끊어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생명을 구하는 이 정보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댓글로 여러분이 사랑하는 고기가 뭔지, 얼마나 자주 드시는지 꼭 알려주세요. 지금 여러분의 건강을 바꿀 첫걸음을 함께 시작합시다. 응급실로 실려온 박재훈 씨는 혈압 이백십, 심박수 백이십, 심전도에서 경보음이 울렸습니다. 정밀 검사 결과 심장 혈관 세 곳이 팔십 퍼센트 막혀 있었고 콜레스테롤 수치는 정상 이백의 두 배인 삼백이십, 혈당은 정상 백 개 두 배 반인 이백오십이었습니다. 선생님, 저는 담배도 안 피우고 술도 거의 안 마시는데 매일 단백질 챙겨 먹었는데 왜 이런 거죠? 그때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몸에 좋다고 믿는 고기들이 사실 담배보다 더 무서운 독이라는 것을요. 작년 한 해 이런 환자가 삼십칠 퍼센트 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그 고기들이 식탁에 올라가고 있지 않나요? 박재훈 할아버지처럼 되기 전에 절대 드시면 안 되는 네 가지 위험한 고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로 위험한 고기는 삼겹살입니다. 삼겹살이 왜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삼겹살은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고기죠. 회식, 가족 모임, 친구들과의 만남에서 삼겹살 없으면 섭섭하죠. 하지만 삼겹살이 위험한 이유는 고기 자체가 아니라 함께 마시는 술 때문입니다. 부산 해운대에 사시는 김만수 할아버지가 병원에 오셨습니다. 선생님, 평생 건강하게 살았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요?
김 할아버지는 매주 토요일 저녁 친구들과 동네 고깃집에서 삼겹살 이 인분 소주 두 병을 드셨습니다. 사십 년 넘게 이어온 소중한 모임이었죠. 친구들과 스트레스도 풀고 고기도 먹고 좋은 일 아닌가요? 하지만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간 수치가 정상의 다섯 배, 콜레스테롤 삼백오십, 혈압 백팔십을 넘었고 심장 혈관 두 곳이 육십 퍼센트 이상 막혀 있었습니다. 삼겹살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기름기와 알코올의 조합입니다. 삼겹살 백 개의 지방이 삼십 개나 들어있습니다. 이 지방이 술과 만나면 간이 지방을 처리하느라 정신없는데 알코올까지 들어오면 간이 무너집니다. 처리되지 못한 지방이 혈관으로 흘러들어가 마치 기름진 음식물 쓰레기를 하수구에 버리는 것처럼 혈관이 막힙니다. 할아버지, 삼겹살 구울 때 나오는 기름 보세요. 그 기름이 혈관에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소주까지 마시면 간이 일을 못해 기름이 쌓입니다. 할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더 무서운 건 삼겹살을 숯불에 구울 때 나오는 연기입니다. 고기가 타면서 나오는 벤조피렌은 담배 연기보다 더 독한 발암 물질입니다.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은 폐 기능이 약해 이런 연기를 마시면 폐암 위험이 세 배 높아집니다. 여러분도 삼겹살과 소주를 즐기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삼겹살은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가끔은 괜찮겠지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특히 술과 함께 먹는 삼겹살은 독과 같습니다. 김만수 할아버지는 삼겹살을 끊으시고 한 달 만에 간 수치가 절반으로 혈압도 이십 정도 내려갔습니다. 선생님 정말 고맙습니다. 이제 삼겹살은 절대 안 먹겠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다시 오셔서 삼겹살은 끊었는데 목살은 덜 기름져서 건강하다던데요 라고 하셨습니다. 그 순간 많은 분들이 목살을 건강한 고기로 착각하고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세 번째로 위험한 고기는 목살입니다. 목살이 삼겹살보다 건강하잖아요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기름기도 적어 보이고 부드럽습니다. 하지만 이는 큰 착각입니다. 대전 서구에 사시는 이순자 할머니가 오셨습니다. 선생님, 삼겹살은 안 먹어요. 너무 기름지죠. 대신 목살만 먹는데 건강한 거 아닌가요? 이 할머니는 매일 아침 운동하고 금주도 하셨지만 일주일에 세 번 목살을 드셨습니다. 검사 결과 콜레스테롤 삼백팔십, 중성지방 사백으로 정상보다 세 배, 혈관 나이는 실제보다 열다섯 살 많았습니다.
목살 백 개 지방 이십오 고기 들어있어 삼겹살 삼십 그램과 오 기 차이일 뿐입니다. 이 지방은 포화 지방으로 혈관에 달라붙습니다. 마치 찬물에 라면 기름이 굳는 것처럼요. 목살을 약한 불에 오래 구우면 단백질이 변해 독성 물질이 생깁니다. 할머니 목살을 오래 구우면 혈관을 망가뜨리는 독이 숩니다. 할머니는 일주일에 세 번 먹었으니 많이 먹은 거네요 라며 깨달으셨습니다. 목살은 나트륨도 많아 신장 기능이 약한 어르신들에게 혈압을 올리고 붓게 합니다. 목살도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이순자 할머니는 목살을 끊으시고 두 달 만에 붓기가 사라지고 콜레스테롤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목살이 이렇게 무서운 줄 몰랐어요. 할머니는 오리고기를 물으셨습니다. 오리고기는 보양식으로 좋다던데요. 또 다른 착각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위험한 고기는 오리고기입니다. 오리고기가 보양식 아닌가요? 티비에서 몸에 좋다고 하지만 이는 무서운 착각입니다. 광주 북구 박영철 할아버지는 여름마다 오리백숙으로 몸보신을 하셨고 일주일에 두 번 오리고기를 드셨습니다. 검사 결과 간 수치 백이십, 요산 십, 신장 기능 육십 퍼센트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오리고기는 퓨린이 많아 요산을 만들고 신장에 돌을 생기게 하며 통풍을 유발합니다. 육십 대 이상은 신장이 약해 이를 감당 못합니다. 오리 백숙이나 불고기의 국물에는 기름과 설탕, 나트륨이 많습니다. 할아버지, 오리백숙 국물의 기름이 혈관에 들어갑니다. 육십 대 이상은 간과 신장이 이를 처리 못해요. 오리고기는 세균도 많아 식중독 위험이 높습니다. 박할아버지는 설사와 복통이 오리고기 때문인 줄 몰랐습니다. 오리고기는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박할아버지는 오리고기를 끊고 석 달 후 간 수치와 요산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가장 위험한 고기는 양념된 고기들입니다. 갈비, 불고기, 양념치킨, 떡갈비는 달콤하고 부드럽지만 독입니다. 인천 남동구 최미경 할머니는 기름진 고기를 피하고 양념된 고기만 드셨습니다. 왜 당뇨가 생겼을까요? 혈당 이백이십, 당화혈색소 구 점 팔 간 수치 백삼십이었습니다. 양념에는 설탕 세 큰술, 나트륨 이, 공공 미루기기 들어있습니다. 이는 콜라 한 캔과 같고 하루 나트륨 권장량에 육박합니다.
할머니 양념갈비의 단맛은 설탕 폭탄이에요. 양념이 타면서 나오는 아크릴아마이드는 위암 대장암을 유발합니다. 최 할머니는 양념갈비를 한 달에 한 번 양념을 절반으로 줄였더니 혈당이 백삼십으로 떨어졌습니다. 건강한 음식을 먹여야 좋은 할머니죠. 피해야 할 고기는 삼겹살, 목살, 오리고기 양념된 고기입니다. 대신 닭가슴살, 고등어, 소고기, 홍두기살, 소금구이를 드세요. 닭가슴살은 지방이 적고 단백질이 많습니다. 고등어는 오메가삼로 혈관을 청소하고 홍두기살은 철분이 많아 소화도 잘 됩니다. 소금구이는 혈당을 안정시킵니다. 튀기지 말고 굽거나 삶아 최소한의 양념으로 드세요. 여러분, 맛있는 음식을 포기하라는 게 아닙니다. 똑똑하게 선택하세요. 건강한 고기로 바꾸면 몸이 가벼워지고 기분도 좋아집니다. 가족과 더 오래 함께할 수 있습니다. 이 정보를 공유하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